반갑습니다. 삼천포지킴이 삼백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피싱 브랜드 지비굿보이에서 화살촉 오징어나 내만권 갑오징어, 한치낚시에 대응하는 루어가 신규 출시되어 간략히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 바로 붐붐에기의 레이저, 까치리, 슈퍼리얼, 네온에 이은 붐붐에기 시리즈 중 하나로 딥존 버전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번 붐붐에기 딥존 외에도 본격적인 두족류 시즌을 맞아 여러 신박한 루어들이 칠월 중 추가 출시를 앞두고 있으니 계속해서 신규 루어 출시를 눈 부릅뜨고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지비굿보이가 그동안 국내 바다 루어 낚시 시장에서 꾸준히 바다 루어 제품 출시를 지속해오면서 이제는 문어, 갑오징어, 쭈꾸미, 한치, 화살촉 오징어 등 두 종류와 관련한 대부분의 라인업이 갖추어졌는데요. 익히 아시다시피 그동안 지비굿보이 루어를 비롯한 다양한 낚시 태클을 한꺼번에 구매했으면 싶은데 여기서 이 제품, 저기서 저 제품 구매하다 보니 배송비도 더블로 나가고 배송일자도 제각각이어서 많이들 속상하셨죠? 하지만 이제 더 이상 그런 고민은 no no! 이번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메타핸즈가 신규 오픈하면서 앞으로는 메타핸즈만 방문하셔도 모든 종류의 지비굿보이 낚시 태클 및 루어들을 한 번에 논스톱으로 쇼핑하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메타핸즈만의 독점 판매 상품부터 다양한 할인 이벤트까지 이제까지는 없었던 다양한 패턴의 구매 경험을 선사해 드릴 것입니다. 지금 바로 녹색창에서 메타핸즈를 검색하시고 알림 신청 해주세요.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붐붐에기 딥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붐붐에기 딥존은 기존에 출시된 붐붐에기 레이저, 까치리, 슈퍼리얼, 네온에 이은 내만권 화살촉 오징어 및 갑오징어, 수면층에 부상한 한치를 공략하기 위해 설계 제작된 루어입니다. 붐붐에기 딥존의 시작은 화살촉 오징어 및 한치 낚시 등에서 팁런 방식을 활용하여 대상어를 공략할 때 일부 고수분들이 일 점 팔오 및 이 점 이오 사이즈의 루어에 팁런 마스크를 씌워서 화살촉 오징어나 수면 가까이 부상한 한치를 낚을 때 사용하던 방식에서 착안하여 굳이 불편하게 루어 따로, 팁런 마스크 따로 구매하지 않고 한 번에 쉽고 간편하게 대상어를 공략하기 위해서 지금보다 좀 간결한 방법이 없을까를 고민한 angler들의 바램을 현실화시킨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루어에 팁런 마스크를 씌운 채비의 경우 폴링 속도가 너무너무 늦어서 때론 좀 갑갑했던 기억들이 있으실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진해 선플라워호에서 화살촉 오징어 낚시를 입문했다 보니 시즌 초나 중후반 또는 물때 등을 가리지 않고 십사 그램의 루어를 주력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붐붐에기 딥존은 큰 루어를 사용할 때 보통 좀 더 큰 씨알이 많이 덤빈다는 뇌피셜을 기반으로 십사 그램의 일 점 팔오와 십육 점 오 그램의 이 점 이오 두 가지 사이즈와 무게 각 다섯 가지 색상 패턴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화살촉 오징어용으로 사용하는 지비 만만 이카메탈 십사 그램이 오징어의 치어를 본따 만든 형태이다 보니 일반 동일 무게의 이카메탈에 비해 폴링 속도가 미세한 차이로 느리게 가라앉는 편인데요. 붐붐에기 딥존 일 점 팔오 십사 그램의 경우 슈림프 스타일의 디자인을 하고 있으면서 지비 만만 이카메탈 십사 그램보다 폴링 속도가 약간은 더 느린 편입니다. 즉 외부 강량이 작고 시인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야간 낚시에서 대상어의 눈에 조금 더 오래 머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물론 그날그날 대상어의 활성도에 따라 폴링 속도를 좀 더 높여야 하는 경우 지비 라이트 캐스팅 싱커 삼 그램이나 오 그램 또는 구 그램까지 요 sinker를 사용하여 폴링 속도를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딥존 버전의 개발 의도였던 일 점 팔오 내지 이 점 이오 사이즈의 일반 루어에 팁런 마스크를 씌웠을 때보다 붐붐 딥존 에기가 조류의 저항을 덜 받기에 보다 신속하게 화살촉 오징어의 입질 수심층을 공략하여 대상어에 더 효과적으로 어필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두드러지는 장점일 것이고요. 이미 검증된 붐붐에기에 팁런 마스크를 heavy sinker를 통해 일체화 시켰으면서도 축광 염료와 유브이를 동시에 적용하여 외부 광원을 받아 발광을 함과 동시에 자외선에 의해 두 종류의 시각을 자극하는 케이무라 에기의 기능을 함께 녹여 넣었으니 금상첨화입니다. 붐붐에기 딥존의 외관을 보면 일반 루어에 비해 큰 sinker가 눈에 확 들어오는데요. 루어의 크기에 대한 대비 때문인지 이 점 이오에 비해 일 점 팔오의 sinker가 유독 도드라지게 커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외피는 살짝 광택이 나는 tinsel 계열의 원단을 사용한 것으로 보이고요. 주로 야행성 어종을 타켓으로 개발된 루어라 눈 부분부터 sinker, 바디, 훅의 상단과 하단까지 모두 축광 도료가 적용이 되어 자연스러운 발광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실제 화살촉 팁런 및 한치낚시, 이카메탈 다단 채비에서 대상어의 입질을 잘 이끌어 주었습니다.
한치가 수면 가까이 부상하거나 대상어의 입질 수심층에 도달하는 시간, 활성도 등에 따라 지비 라이트 캐스팅 sinker나 지비 팁런 마스크, 나사식 마스크 등을 사용하여 캐스팅 비거리 및 폴링 속도를 유기적으로 조절할 수 있도록 현장 상황에 맞는 셀프 세팅이 가능합니다.
딥존 이 점 이오. 야, 왔습니다.
광량이 좋은 주간에 비해 외부 광원이 제한적인 야간 낚시의 특성상 루어 내부에 rattle이 내장되어 샤크리 액션 등으로 rattle음을 발생시켜 대상어의 호기심을 자극시키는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에기 훅의 경우 대부분 지비 루어에 적용된 일본산 내염수성 ultra sharp hook이 채용되어 어설픈 섣걸림에도 대상어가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앞으로 남은 칠월 갈치 금어기에 화살촉 오징어 낚시와 한창 시즌 진행 중인 한치 낚시에서 발군의 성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 신규 루어가 출시되어 앞으로의 출조길에도 재미난 손맛을 안겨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두 종류의 본 시즌인 칠월에도 메루치 에기 및 닭살에기 등 오랜 시간 연구, 개발 기간을 거쳐 탄생한 신박한 루어들이 칠월 중 출시를 앞두고 있으니까요. 저는 열심히 출조 다니면서 신규 루어 테스트도 하고 주행 영상과 함께 다시 재미난 국산 루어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와, 우와, 뭐야 이거? 돼지, 우와, 와, 돼지인 줄 알았어, 돼지 진짜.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안락질락 하세요.
와.